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4일 금요일 뉴스투데이 경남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설 연휴 마지막 날 하루 동안 경남의 코로나19 확진자가 910명으로 발표돼 연일 최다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검출률도 83%를 넘어선 가운데 동네 의원에서도 검사가 시작됐습니다.
올겨울 들어 경남에서 처음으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인돼 농가들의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환경부가 4대강 사업을 평가하기 위해 합천 창녕보의 수문을 열자 모래톱이 다시 생겨났고 철새들도 다시 낙동강을 찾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설 연휴 유럽 선사로부터 컨테이너선 8척의 건조 계약을 따내 1조 9천억 원 상당의 수주에 성공했습니다.
설 연휴가 끝난 어제 0시 기준 경남의 코로나19 확진자는 910명이었습니다. 나흘 연속 최다 기록을 경신했는데요. 오미크론 검출률도 83%를 넘어섰는데 경남에서도 임시선별진료소와 동네 병의원에서도 검사가 시작됐습니다. 코로나19 소식 신은정 기자입니다.
보건소 선별진료소에 긴 줄이 생겼습니다. 자가진단 검사를 받으려는 사람들로 설 연휴 직후 일상 복귀를 앞두고 평소보다 대기 시간이 더 길어졌습니다.
받고 출근하라 해가지고 걱정은 좀 했지만은 하고 나니까 좀 괜찮네요. 안심은 되고. 지금 한 2시간 정도?
경남의 검사 진료 체계도 전면 변경됐습니다. 보건소 선별진료소뿐 아니라 임시 선별진료소 34곳의 호흡기 전담 클리닉과 95곳의 동네 병의원에서도 검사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병원에서 검사 뒤 확진이면 전담 재택치료와 먹는 치료제를 처방받을 수 있고 음성이면 감기 등 적절한 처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환자의 안전이죠. 안전과 방역 지침. 그러면서 검사뿐 아니라 진료가 필요한 분은 진료까지도 할 수 있는.
경남의 신규 확진자는 910명. 지난달 30일 755명 발생 뒤 나흘 연속 최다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지역별론 창원 311명, 김해 141명, 양산 134명, 거제 105명 등으로 경남 전역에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경남의 오미크론 검출률은 83.7%로 한 주 전보다 30%포인트 이상 높아졌는데 설 연휴 이동과 접촉이 늘면서 확진자와 검출률은 더 늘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위중증 환자는 10명 안팎으로 병상 가동률은 41.3%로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경상남도는 확진자 급증에 대비해 생활치료센터와 치료병상을 더 확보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
이번 겨울 들어 경남에서 처음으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인됐습니다. 비슷한 시기 낙동강 하구에선 새로운 조류 인플루엔자도 확인됐는데요. 농가들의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부정석 기자입니다.
낙동강 하구에 이어져 있는 김해 해반천. 산책로를 따라 출입 통제 현수막이 세워져 있고 소독차가 쉴 새 없이 소독약을 뿌립니다. 지난달 25일과 27일 이곳에 죽어있는 흰뺨 검둥오리 4마리 중 2마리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AI가 검출됐습니다. H5N1형으로 높은 전염성과 폐사율이 특징입니다. 김해시는 검출지로부터 2.8km 내 출입을 통제하고 하루 2번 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해반천 10km 반경 내에 있는 가금류 농가에 대한 방역 활동이 강화됐습니다. 반경 10km 이내 417농가 25만 6천 수의 가금류가 사육 중인데 3주 동안 가금류 농가의 이동을 제한하고 임상 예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수의와 전담관을 동원해가지고 지금 임상 예찰과 정밀 검사를 지금 실시 중에 있습니다.
아직까지 감염이 농가로 확산되진 않았지만 전국적으로 철새 도래지를 중심으로 AI가 확인되고 있고 최근 낙동강 하구에서도 H5N8의 새로운 AI가 확인돼 긴장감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계란 출하가 안 되니까 일도 많고 지금 일이 한 번 해야 될 걸 두세 번 해야 되는 것도 있고 소독도 많이 해야 되고 뭐 더 내려올 수 있으니까 그에 대해서 조금 우려도 되고.
방역당국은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확산 방지를 위해 이달 말까지 저수지와 하천 등에서 낚시나 산책 등을 삼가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
오늘 아침도 찬바람이 쌩쌩 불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의 아침 기온 영하 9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더 떨어졌는데요. 아침 사이에는 눈이 날리는 곳도 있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부는 곳이 많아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낮겠습니다. 오늘 창원의 아침 기온 영하 3도, 진주는 영하 7도 안팎을 보입니다. 낮에는 창원, 진주 6도, 의령은 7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나겠습니다. 대기가 점차 메마르고 있습니다. 경남 대부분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창원과 김해에는 건조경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목재 등의 건조도를 나타내는 실효습도가 매우 낮아 불이 나기 쉬운 상태입니다. 자나깨나 불 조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위성영상 보시면 오늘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경남 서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오늘 아침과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함안 영하 9도, 밀양은 영하 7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고요. 낮에는 창녕 6도, 양산은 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거창의 아침 기온 영하 8도, 산청은 영하 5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거창 3도, 합천은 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3m 안팎으로 높게 일겠습니다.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주말에도 맑고 추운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강추위도 당분간 계속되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환경부가 4대강 사업을 평가하기 위해 지난해 12월부터 낙동강 하류 합천 창녕보의 수문을 열었습니다. 이 수문을 열자 4대강 사업으로 자취를 감췄던 생태 공간인 모래톱이 생겨났고 철새들도 다시 낙동강을 찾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재경 기자입니다.
낙동강 하류 지점의 합천 창녕보 부근. 4대강 사업 이후로는 이 일대에서 찾아보기 힘들었던 모래톱이 강 줄기를 따라 곳곳에서 선명하게 보입니다. 환경부가 4대강 사업 평가를 위해 지난해 12월부터 합천 창녕보 수문을 열자 모래톱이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각종 철새들은 물론 멸종위기 1급인 흰꼬리 수리와 천연기념물인 독수리도 다시 낙동강을 찾고 있습니다.
강에서의 모래톱은 동물들에게는 터전, 삶의 터전이고 그리고 수질에 있어서는 정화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순기능적 역할을 한다라고.
환경단체는 본격적인 모내기가 시작되기 전인 4월 말까지 수문 개방을 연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겨울 철새들이 북상하고 있는 이때 수문을 다시 닫는 것은 말이 안 된다. 낙동강의 생태 환경 변화상을 더 면밀하게 모니터링하기 위해서라도 수문 개방 시간을 더 늘려야 한다.
환경부는 당초 계획보다 일주일가량 늘려 오는 10일까지 수문 개방을 연장했습니다.
보 개방에 따른 육상 생태계 등 추가 모니터링이 필요해서 한 일주일 정도 연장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도 보 개방은 지자체와 지역 주민, 환경단체와 사전 협의를 거쳐서 결정한 데다 농업 용수를 공급해야 하는 만큼 수문 개방 기간을 추가로 연장하는 것은 쉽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재경입니다.
문화가 산책 순서입니다. 공연과 전시 등 도내 문화계 소식을 문철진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경남 도립극단 연극 토지2가 오는 19일 거제문화예술회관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박경리 대하소설 토지를 연극으로 재구성한 연극 토지2는 일제강점기 우리 민중들의 삶과 애환, 기억해야 할 아픔 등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바이올리니스트 조진주와 아파시오나토 앙상블이 오는 26일 통영국제음악당 콘서트홀에서 열립니다. 이번 앙상블 연주에선 드뷔시의 작은 모음곡과 포레의 자장가 등이 관객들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창원 시립교향악단 제339회 정기연주회 슈만의 사랑이 오는 10일 3.15 아트센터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콘서트엔 김건 상임지휘자와 백주영 바이올리니스트 등이 참여해 멘델스존의 핑갈의 동굴 서곡과 슈만 교향곡 4번 등을 연주합니다. 어린이 창작 뮤지컬 우리 엄마 최고가 오는 12일과 13일 이틀 동안 경남문화예술회관 공연장에서 열립니다. 우리 엄마 최고는 아이가 엄마가 되고 엄마가 아이로 바뀌면서 겪는 갈등과 사랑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을 그린 가족 뮤지컬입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
투데이 경남입니다. 지방소멸 대응기금 투자계획 연구용역 착수 설명회가 오늘 오후 2시 합천군청 소회의실에서 열립니다. 진주시 경남혁신창업협회 창업기업 지원 육성협약식이 오늘 오전 10시 30분 진주시청 기업인의 방에서 열립니다. 인구 증가 추진 상황 보고회가 오늘 오전 9시 30분 창녕군청 군정회의실에서 열립니다. 어려운 이웃돕기 물품 기탁식이 오늘 오전 10시 30분 함안 군수실에서 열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부당 파면한 교수 2명을 재임용하라는 법원 판결을 이행하지 않은 진주보건대에 대해 국가인권위원회가 정당한 이유 없는 재임용 거부는 직업과 학문의 자유침해라며 재임용하라고 권고했습니다. 또 학교법인은 재임용 판결을 이행하지 않고 인사재량을 남용한 대학 총장을 인사조치하라고 권고했습니다. 그동안 진주보건대 교수 A씨와 B씨는 2015년 명예훼손과 학내 질서 혼란 등의 이유로 파면돼 법적 대응을 해왔습니다. 하동군이 이산화탄소를 활용해 엽채류를 재배하는 사업을 전국에서 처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식물의 광합성에 필요한 이산화탄소는 한국남부발전에서 전량 공급받아 부추와 취나물, 미나리 농가에 보급해 시범 사업으로 추진한 뒤 성과가 좋으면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산청군이 단성면 남사 예담촌의 유림 독립운동 100주년 기념 테마공원을 조성했습니다. 유림 독립운동 테마공원은 일제강점기 대한민국 독립의 당위성을 주창한 유림 독립운동가 면우 곽종석 선생의 생가를 복원했고 유림 독립기념관과 이동서당 등 기존의 독립운동 기념물과 남사 예담촌을 둘러볼 수 있도록 체류시설인 한옥체험관을 마련했습니다.
4.3 삼진 독립만세 운동을 하다 순국한 8인의 의사묘역이 전국에서 8번째, 경남에선 2번째로 국가관리 묘역에 지정됐습니다. 창원시는 2020년 국립묘지외 장소를 국가관리 묘역으로 지정할 수 있도록 법률이 개정됨에 따라 국가보훈처가 4.3 의거 독립유공자 8명의 묘역을 창원 진전 국가관리 묘역으로 지정하고 국립묘지 수준으로 관리한다고 밝혔습니다. 유치원과 초등학생 자녀 교육에 어려움을 겪는 결혼 이주 여성들을 돕기 위해서 진주시와 경상국립대, 한국남동발전이 함께 개설한 진주 다문화 엄마학교가 최근 1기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다문화 엄마학교는 사천과 남해에도 내년 학교를 개설할 계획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이 그리스 해운사인 안젤리쿠시스 그룹 산하 마란가스에게서 액화천연가스 운반선 2척과 다른 유럽 선주에게서 컨테이너선 6척의 건조 계약을 맺어 1조 9천억 원 상당의 수주에 성공했습니다. 수주한 LNG 운반선은 17만 4천 톤급으로 고압 이중연료 추진 엔진과 재액화 설비를 탑재해 배기가스 배출을 대폭 줄일 수 있으며 2025년 하반기 선주 측에 인도합니다.
창원시가 창원에 주소를 둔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전세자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지원 대상은 2015년 1월부터 2021년 12월 사이에 혼인신고를 한 부부로 기준 중위소득 180% 이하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기준 충족 시 연 1회 주택 전세자금 대출 잔액의 1.2% 내에서 최대 100만 원까지, 자녀가 한 명 있으면 최대 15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김해시는 국내 최고의 축산물 중심지로 발돋움하기 위해 올해 7억 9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10개 사업을 추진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한우 축제를 개최하고 김해 대표 축산물 브랜드인 천하일품과 포크밸리 홍보 지원, 축산물 위생관리 등 다양한 브랜드 강화 사업을 벌일 계획입니다.
경남 중소벤처기업청은 메이커스페이스 구축 운영 사업에 참여할 새 주관기관을 오는 17일까지 K스타트업 누리집에서 온라인 모집합니다. 메이커스페이스는 제조 창업을 위한 장비와 시설이 구비된 열린 공간으로 누구나 이용할 수 있으며 올해는 시제품 제작과 양산 역량을 갖춘 전문 랩 10곳과 제조 창업 발전 가능성이 큰 전문 분야 위주의 특화랩 18곳을 선정해 운영비 등을 지원합니다.
창녕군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이달 말에 개최하려던 제61회 3.1 민속문화제를 잠정 연기합니다. 3.1 민속문화제는 국가무형문화재인 영산 쇠머리대기와 영산 줄다리기 시연을 중심으로 진행하는 전국적인 행사로 창녕군은 2020년부터 지난해까지 2년 연속 축제를 취소했습니다.